7번입니다. 7번 낙천가, 6번 충성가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계세요. 충성가. 유형으로는 3번 유형이시고요. 성취가입니다. 성취가. 아티스트. 예술가요.
오.
예술. 8번 유형이시고 8번 중에서도 호랑이 캐릭터, 지도자형이십니다.
8번.
재미있는 시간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네네.
아, 네. 딱 들어맞았어요.
네, 재정비를 하고자 특별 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팀 구성을 해볼 겁니다.
부담스러운데?
자, 한번 이렇게 세 분씩 세 분씩 이렇게 여기 1팀, 2팀 지정하겠습니다. 한번 눈빛 교환 한번 해주시겠어요? 서로?
저희 두 개.
믿음이 가네.
네. 믿음 가십니까?
어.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나.
<laughs> 일단 다음 경기 장소에서 이렇게 1팀, 2팀 한번 특별 매치 한번 해보시고 이 이후에 타 팀하고 또 경기를 하실 때 우리가 이 케미를 한 번씩 보고 나서 최상의 조합을 한 번 더 꾸릴 수 있는데 요 케미 중에서 오승혜 선수와 김승현 선수는 두 분이 또 다시 바뀌어도 됩니다.
야.
이렇게 한번 조합을 해보시고 나서 다시 한번
어딜 가든 잘 어울리는 캐릭터들이구나.
아니, 좀 이따가요.
어?
저희 경기장 가면 뭐 지금 미션도 하겠지만 저희 그냥 3대3 농구를 저희 자체 이렇게 해서, 네, 이게 특별 매치에서 저 선수 구성 바꾸지 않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 특별 매치가 이게 3대3 같이 해보시는 겁니다.
저는 감독님 요청에서 충성을 다할 겁니다. 우리 팀에 충성을 다할 거니까
그냥 해.
네, 네.
선수 교체가 없어.
그냥 해, 그냥.
그냥 하는 대로 해.
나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거야.
네. 아, 네.
아, 그러지 마.
<laughs>
그러지 마.
예, 선생님이 어제 패배 원인도 분석해 주신다고 지금 네.
아.
그 마지막 이승준, 이동준, 그 다음에 네, 박민수 선수 이렇게 팀플 조합으로 그냥 그 성격군으로만 봤을 때는 이 두 분이 어떤가요, 지금?
아,
둘 다
리더죠, 리더.
리더.
리더시죠.
어.
분명히 개개인의 플레이 성격으로 봤을 때는 분명 다 탁월하시지만 우리 이 두 분은 조금 더 다 리드를 하셔야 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럼 어제 경기에서 김승현 선수가 들어갔었으면 그래도 조금 더 분위기는 괜찮았을 그런 느낌인가요?
그건 또 네, 해봐야 되지만 분명히 이 두 분의 리드하는 그런 부분이 갈라지는 부분의 성격적인 부분만 봤을 때는 아마 더 절충이 잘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모니가 조금 더 성격으로만 봤을 때는 잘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보긴 합니다. 그래서 두 분은 갈라지셔서 서로의 팀을 이끄는 역할을 한번 해주시는 걸로.
우지원 선수를 박수로 안내해 주십시오. 이동준 선수, 김승현 선수. 자, 오늘은 발로 승부하지 않고 손으로 승부한다. 이천수.
와, 야.
야, 이거 oh my God. 야, 이거 어떡하지? 소개하는데 이거 비오네.
이승준 선수, 박민수 선수, 자, 오승혜 선수. 자, 일단은 시합을 간단하게 뭐 못 푸는 거니까 한번 해볼까? 일단 여기는 서로 잘 아는 팀이니까 설렁설렁 일단은 포즈만 한번 해봅시다. 예. 자, 갑니다. 자, 우지원. 나 이런 중계는 처음이야. 자, 우지원 슛! 아, 바깥쪽으로 빼줬죠? 박민수. 다시 이승준에게. 자, 이승준. 아, 오승혜 줬습니다. 오승혜 3점 슛이 당했네요. 자, 이승준 쏩니까? 아, 3대5. 3대0. 자, 3대0. 자, 멋진 3점 슛 성공됐습니다. 자, 김승현 또 열받죠? 네, 그러나 실패. 자, 오승혜. 이승준. 자, 다시 오승혜에게. 쏴, 쏴, 쏴! 자, 알았어요. 이동준. 자, 이동준. 미들리니까 천천히 하세요. 자, 김승현. 자, 3대2. 자, 이동준부터 시작합니다. 다시 이동준. 우지원에게 뒤쪽으로 기다리고 있죠? 3점 슛! 아! 자, 까만색이 3점, 하얀색 2점. 자, 오승혜. 아, 오승혜 대파 3점 슛! 자, 박민수가 달려가서 리바운드. 자, 이승준. 자, 스크린 커버. 아, 뺏겼어요. 자, 우지원이 alley-oop 슛. 예. 자, 4대3입니다. 역전. 5. 5. 자, 이런 기쁜 농구 본 적 있습니까? 자, 오승혜. 오승혜. 아! 자, 5대4고요. 10점 경기로 바뀌었습니다. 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빼줬죠? 이동준. 아! 6대4 역전. <laughs> 자, 김승현. 아, 중간에서 커버했습니다. 왜 아니라고 그래. 자, 6대4에서 들어가면 7대6! 7대6! 자, 좋아요. 7대6입니다. 자, 흰색이 지금 6점이에요. 자, 어떻게. 자, 자, 다시 왔습니다. 여기서 넣으면 끝입니다. 3점 넣으면 끝이야. 3점 넣으면 끝이야. 끝이야. 아. <laughs> 자, 이쪽 올라왔어요. 자, 이승준. 자, 박민수 3점슛 마지막 까졌죠. 아, 못 끝냈어, 못 끝냈어. 다시 3점슛 끝내야 돼. 못 끝냈어, 못 끝냈어. 아, 진짜 들어갔다. 7대6인데. 자, 3점슛 넣으면 9점입니다. 아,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자, 미끄러워서 좀 안 들어가는 상황. 자, 박민수. 다시 두 사람이 붙었어요. 네. 자, 박민수. 자, 박민수. 3점슛 던져! 들어가야 돼! 아! 이승준 끝내! 아! 자, 다시 김승현. 골! 자, 9대7, 9대7. 자, 이제 한 점 남았습니다. 한 점. 자, 9대7 마지막 응원만 해주세요, 여러분. 야, 이 비오는날, 이 레전드들이 눈을 사리지 않고, 자, 마지막! 끝! 결국 12대 15 하얀색 래전드가 승리했습니다.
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 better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시민들을 위해서 이 궂은 날씨에 비 오는 날도 불구하고 몸 바쳐서 경기해준 멋진 모습 보여준.
off. When I look at what I've done now that we're apart, when I look at what I've won, I've come so far. I know I'm so much better off, and baby, you don't belong.